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을 위한 상큼한 시사 한알 시사캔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 당시 무려 열여섯 개국이 직접 우리나라를 지원하기 위한 군대를 파병하고 오 개국이 의료 지원을 한 데다 물자 지원국 서른아홉 개국까지 합치면 무려 육십 개국이 우리나라를 돕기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지원해줬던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우리나라는 육이오 참전 용사분들을 지원하기 위한 활동을 아주 적극적으로 펴왔던 것으로 유명한데요. 특히 공산화 이후 박해를 받아왔던 에티오피아 참전 용사들을 지원했고 그들의 자녀들을 위한 장학사업을 전개했던 것은 아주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른 참전 용사들을 위한 보훈사업을 한국은 정부와 민간단체 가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앞장서 왔는데요. 그런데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관련해서 한국인들에게 감사를 표명하고 있는 미국의 한 소수민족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아메리카 원주민 부족 중 하나인 나바호족입니다. 나바호족 사람들은 자신들을 비롯한 여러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미국 애리조나주 근처의 자치지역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애리조나주 이외에도 뉴멕시코주와 유타주에도 소수의 나바호족 출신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나바호족은 육이오 전쟁 당시 약 팔백 명의 나바호족 출신 젊은이들이 생면부지의 땅인 한국으로 파병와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역사가 있습니다. 특히 나바호족은 이 차 세계대전 당시 구전으로 내려온 부족 고유의 언어인 나바호어를 사용해 적국이 해독 불가능한 암호를 개발해 암호통신병으로 크게 활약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당시 이들의 활약상은 오우삼 감독이 이천이 년에 제작해 니콜라스 케이지가 주연을 맡은 영화 윈드토커로 영화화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약 백삼십 명 정도의 나바호족 출신 한국전쟁 참전 용사분들이 생존해 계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은혜를 잊지 않은 우리나라 정부가 나바호 사람들에게 마스크와 위생장비를 지원해줬고 그 소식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국무총리와 민간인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민관합동조직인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사업추진위원회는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던 미국의 원주민 나바호족 용사들에게 마스크 일만 장과 손소독제 등 방역물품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보훈처 관계자는 전달식은 미국 현지에서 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역 보훈부 등의 정부기관이 정상 운영되지 않는 등의 사정으로 며칠 연기됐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앞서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 사업추진위는 육이오 참전 이십이 개국 용사들에게 마스크 백만 장을 지원하기로 하고 이중 오십만 장을 참전국 병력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한 미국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지난 이천십육 년 육이오 전쟁 육십육 주년을 맞아 나바호족 참전용사 서른다섯 명에게 평화의 사도 메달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소식을 접한 해외 네티즌들은 호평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나바호를 도운 건 정말 위대한 일이야. 하지만 미국 정부가 나바호를 위해서 대체 뭐 한 게 있긴 한 건지 궁금해지는군. 우리 아버지는 한국 전쟁에 참전용사셨고 이 일에 대해서 정말 많이 감사하고 있어. 고마워요 대한민국. 마스크가 늦지 않게 제대로 사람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다. 한국 정부가 마스크와 위생장비들이 제대로 전해지도록 확인해줬으면 좋겠네. 왜냐면 그 마스크들은 한국이 절대 육이오를 위해 싸워준 참전용사들을 잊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니까 말이지 등 한국 정부와 한국인들을 격찬하면서 은혜를 잊지 않는 한국인들의 모습에 감동한 사람들의 칭찬과 감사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대한민국은 수많은 참전용사들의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희생을 바탕으로 해서 그 위에 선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분들의 값진 희생을 절대 잊지 않고 보답하면서 대한민국은 은혜를 갚는 나라라는 것을 세계인들에게 각인시키고 있습니다. 사자성어 중에서 결초보은이라는 말이 있지요. 이 말은 옛날 중국 진나라의 위가라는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가 자신의 애첩을 자신과 함께 묻으라고 했던 유언을 어기고 그 애첩을 다른 사람과 재혼시켰는데 훗날 그 애첩의 아버지의 영혼이 전쟁에 참전한 위가가 어려워지자 들판에 자란 풀들을 묶어 위가를 구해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큰 은인들인 참전용사 본인들은 물론 그 후손들에게도 다시 그 은혜를 갚고 있는 나라라는 아름다운 이름을 남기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을 위한 상큼한 시사 한 알, 시사캔디였습니다.